네.
콩딱지시.
어, 그렇지. 아빠 봐봐, 여기. 여기 보세요. 아, 멋있다. 둘리랑, 그지? 거울에 다 비치지? 어서 오세요. 와, 이백삼십 미터 가야 돼. 가자.
우리 엄 이거 봐. 그 하는 거야.
우와, 먼지털인가 봐. 이리 와, 얘들아. 우와. 우와, 엄청 예쁘다, 그지? 여기.
여기 좀만 있으면.
우와, 길 엄청 예쁘다.
아이고 힘들어. 벌써 힘들다.
벌써 힘들어?
내리막길. 우와, 내리막길이다. 신난다.
그래?
어, 텐트. 나무 텐트다.
나무 텐트, 그지?
우가우가들이 쓰는 거.
우가 우가들이야?
응. 있다.
어, 둘리 있어, 저 안에, 그지?
어, 둘리.
어? 조심해. 올라가, 언니랑 손잡. 자, 들어가세요.
예약은 어떻게 하는 거야?
인터넷으로 했지. 어? 우와. 들어가도 돼. 여기 봐주세요. 저 더 들어가. 쭉 들어가 봐. 네. 인사해봐, 아빠한테. 안녕. 아, 멋있다. 둘리랑, 그지? 거울에 다 비치지? 어디?
유령 전용?
그래.
그게 뭐야? 여기 어차피 탈 수가 없잖아.
어?
여기 어차피 탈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유령만 탈 수 있어서 그런가 봐.
우리 집이다.
우와, 둘리 집인가 봐. 그지?
냉장고 열어야.
소리 나? 타임 코스모스 만들어야 돼.
친구들아, 미끄러진 파이프를 돌려 타임 코스모스를 저긴 어디야?
진짜야? 사람 탔어? 그러네.
들어갈 수 있나 물어봐.
어?
물어봐.
어? 탈 수 있대. 어? <laughs> 아, 웃긴다. 유령버스 재밌었어?
아빠도 타보면 좋겠다.
아빠도 타보고 싶었는데 우리 수아도 못하니까 아빠는 밖에서 기다렸어. 이 층 또 가보자.
어른 언니 오빠들이랑 고등학생인가 초등학생 언니 오빠들이랑 어른들도 탔는데?
이 층에 뭐가 있을까? 음. 음. 그랬어? 여기는 뭘까?
와, 못 탔어.
어, 그건 뭐야? 악어, 악어. 악어. 우와, 밀, 밀림둘리다, 밀림둘리.
왜다.
한번 들어가봐, 수연아. 탐험해봐. 수연이가 먼저. 오, 깜짝이야. 오.
그냥 이건 장난감? 아!
잡아먹기 직전이야.
나 물렸어.
물렸어? 수아도 해봐.
아, 아,
으아! 아나콘다가 있대.
아, 피났다.
피난데.
내가 구해줄게.
<laughs>
어, 여기까지야.
길동이 잡았어? 오. 여기 가보자.
와, 신기해. 어? 신기해. 이게 뭐야?
저승사자야, 저승사자.
그게 뭐야?
하늘나라 갈 때 데리고 간 아저씨. 뭐 둘리 데리고 가려고 머리에 천사 떴잖아, 이렇게. 뿅.
그,
저 아저씨가 염라대왕이야, 염라대왕. 수연아, 저기 봐봐. 염라대왕 아저씨. 도깨비 옆에 있다. 도깨비 무섭지? 서봐, 서봐, 줄 서봐, 여기.
근,
아빠가 사진 찍어줄게. 도깨비 옆에 가봐.
아빠 근데 얘 하늘나라 이제 갔어?
어, 둘리 갔다 왔나봐. 아빠도 못 봤다. 여기 봐, 여기 하늘나라에 줄 서 있는 사람들 봐봐. 엄청 많이 왔지?
왜? 왜 줄 서 있어?
백 살 넘어가지고 이제 왔나봐. 아프던가. 여기 서봐, 수연아. 아, 저도 왔어요 해봐. 염라대왕 아저씨 저도 왔어요.
저도 왔어요. 저도 왔어요.
지시.
<laughs> 도깨비, 도깨비.
어, 아빠, 아빠.
어디? 오, 줄 서, 저기 앉는 데다.
나 이, 내가 왕이야.
왜?
일로 와봐.
가자, 가자, 가자. 어디? 와, 금은보화다. 우와, 보물, 보물. 얘들아, 보물.
우와, 돈이다.
오, 만지면 안 돼. 그거 만지면 안 돼. 거기 있는 거는 만지면 안 돼. 보물 갖고 가면 큰일 나는 거 알지? 알라딘 봤지?
응. 아, 진짜는 갖고 가면 안 되는 거야.
알라딘 보물 갖고 가면 안 되는 거야, 그런 거는. 남의 거 만지면 돼, 안 돼? 이거 봐, 미라도 있어, 수연아. 이거 봐. 미라. 우와. 어, 이거 봐. 어, 불 켜졌다.
어, 왜 휴지가 있어?
미라니까 휴지를 감고 있어.
다 썼네, 휴지.
음. 또 어디?
아빠, 이거.
어, 미라 있지. 왜? <gasps> 무서워?
저 멍멍이는 안 무섭다. 얘랑. 어? 내가 그렸는데? 아니, 이거.
아, 수아 이름 써주는 거야, 언니가. 아, 예뻐라.
내가 이, 여기 했어.
됐다. 음.
여기, 내가 여기 했어.
맞아. 거기 얼굴까지 노란색?
응. 엄마 노란색 좋아하는데.
그래, 맞아. 엄마 노란색 제일 좋아해. 아, 있어, 물? 어, 있구나. 좋아, 좋아. 말하는 거. 야, 이게 다 수아가 산 건데. 음, 뜨거운 물은 안 돼. 위험해.
힘세다. 엄마도 힘세고. 아빠 여기 봐봐.
어, 그것도 가보자, 이따가.
안녕, 아빠.
음.
아빠, 이건 뭐야?
이분, 이 선생님이 둘리를 그리신 거래.
진짜?
아.
누구 선생님? 누구 선생님?
봐봐. 아빠가 돌려줄 테니까 너 나봐.
돌려줄 테니까 뭐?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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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다쳐 다쳐. 예?
여기 여기 틈으로 보면은 보여.
아, 그렇구나. 이 틈으로 보면 된대 여기. 알았지? 좀 조금 떨어져. 우와, 움직인다. 둘리 움직이지?
어.
그지?
어.
둘리 막 움직이지?
아유. 이렇게.
어, 그렇게 <laughs> 그렇게 움직여?
방금 이렇게.
에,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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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틈으로 보면 보이지? 신기하지? 이게 만화를 이렇게 그리는 거야, 수연아.
방금 이렇게.
가자, 또!
누가 그렸는데?
이렇게 그림을 잘 그리셔가지고 이 책상에서 이렇게 그려가지고.
이거 다 언니가 그린 거야?
어?
이거 다 언니가 그린 거야?
언니가 아니야. 이 아저씨 선생님이 그리신 거야. 둘리 선 이런 방에서 그리신 거래.
근데 왜...
어우, 매달리면 안 돼.
아빠 근데
이분이, 이 할아버지가 그리신 거야.
선생님 좀 봐.
어?
선생님 좀 봐. 그래?
그래.
깜빡. 깜빡했다.
돌아다녀봐 또.
어, 어 놀이방이다.
이쪽으로 들어가. 어.
아빠 나 놀래.
그래 그래 그래. 삼십 분 놀고 영화 보러 가자. 아! <laughs> 올라가봐. 언니 따라가봐.
괴물, 괴물 있다. 제발 피해.
괴물이 있어?
어떻게 들어봐. 재밌어.
알았어.
아, 여기 들어가 언니 여기 들어가 보자.
누가 더 빨리 가나? 누가 더 빨리 가나?
나 먼저 슬슬 가 있을게.
아, 앉아서 탈 수 있겠다. 양쪽으로 타봐.
여기다.
그렇지, 양쪽으로 타봐. 그렇지. 아빠 태워줄게, 잠깐.
지금 또 가는 건가?
어, 그렇지. 아빠 와봐, 여기. 여기 보세요.
아빠 거기서 팝콘 먹고 싶다.
영화 보는 데서?
어.
있으면은
어, 동그라미 만들 수 있어.
아마 못 먹을 거야.
이런
나아지면.
나무 더 갖고 왔어.
뭐 있어?
요거.
아, 꿈돌이. 아빠 여기 놀러 갔었지. 아주 어렸을 때, 수연이 나이 때.
꿈돌이?
수연이보다 한 살 많을 때 아빠도 여기, 아니야, 한 살도 아니야.
한참 많다.
수연이랑 똑같을 때 아빠가 수아 나이 때 이 올림픽 했어.
응. 응.
호돌이. 호돌이 올림픽 수연아. 막 달리기 하고. 그리고 이 꿈돌이는 저기 대전에서 이 꿈돌이 아- 예쁘지?
응.
얘랑 같이 막 놀고 그랬어.
아빠, 아빠랑?
어, 어렸을 때 아빠한테. 이쪽도 가보자, 수연아.
아빠, 우와, 이거 봐.
이쪽으로 가봐.
예쁘다.
예쁘지?
어, 이거 사고 싶다.
꿈돌이 예쁘지? 가보자.
곰돌이 중에서 예쁘다. 집에 있는 곰돌이.
그래?
어, 베개. 이거 봐.
오, 걔는 뭐야?
어, 아빠 얘랑 같이도 놀았어?
얘는 안 놀았어. 얘는 누군지 몰라, 아빠.
아, 야옹인 것 같아.
어, 둘리다. 여긴 둘리, 얘는.
아빠 얘랑도 놀았어?
걔랑은 안 놀았어. 이거 레고처럼 생겼다, 그지?
아빠 근데 이거 진짜 레고로 만든 거야?
레고로 만들었나 봐. 그럴까? 아빠 사진 찍어줄까? 이거 레고도 있네.
근데 왜 안 부서지지?
응? 자, 사진 찍어줄게.
물리.
이리 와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응.
영화 보러 왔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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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들어도 돼?
그럼
네, 나도.
수아가 들어봐.
음.
막 흔들면 안 돼. 얼굴이 보이게 해야지.
다 했는데.
어? 와서 그려. 어.
아, 타임코스모스 정체가 그거야. 다이아몬드잖아. 다이아몬드. 정체? 타임코스모스의 정체는 무슨 타임머신 아니야? 타임머신, 사 번이야, 타임머신. 타임머신. 사 번, 타임머신. 타임머신.
수아도 갖고 와.
네. 자, 찍어, 찍어보세요. 꼭 찍, 눌러서 찍어보세요. 여기 꼭 눌러주세요. 아, 잘했어요.
와.
네, 아유, 어린이, 여기, 여기, 요거 했으니까 여기다가 찍어주세요.
수아도, 수아도 여기 찍어, 찍어주세요. 수아야, 선생님 이거 말씀하시는 거 들어야지.
이거 두 장 찍어주세요.
엄마 딱 아니다.
어, 됐어. 여기다, 여기 하나 더 찍자.
나 돌리하고 싶다.
수아가 찍는데.
요거 둘리 찍는 거야. 이번엔 둘리 찍는 거야. 여기 둘리 있네.
둘리 찍어. 여기 둘리. 수아야, 여기다 도장 찍어줘. 잘 찍어.
놓고 꼭 눌러주세요.
꾹.
아유, 잘했어요.
됐다. 잘했어. 에이, 던지면 안 되고. 뭐 만들 거야, 수아야? 뭐 만들고 있어?
우와, 수연아, 너 주차장 만드는 거야?
아니.
뭐야? 호호. <laughs> 저 누르는 게 있어? 수아, 어서 와.